다섯 가지 자연요법으로 요로감염 치료하기. 다섯 가지 자연요법으로 요로감염 치료하기. 요로감염에 자주 걸리는가? 다음의 자연요법들이 가벼운 요로감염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한 가지를 골라 시도해보자. 요로에는 퍼지면 고통스러운 감염을 유발하는 박테리아가 수백만 개가 있으며 이것은 많은 사람들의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친다. 요로감염은 약해진 면역력 때문에 생길 수 있지만 나쁜 위생습관이나 성관계 혹은 신장 문제로 인해 생길 수도 있다. 남성도 이 질환을 겪긴 하지만 여성의 요도가 더 짧은 탓에 세균 번식이 쉬워 여성이 발병에 더 취약하다. 쓰라림과 통증이 가장 흔한 증상이지만 다음의 증상도 나타날 수 있다. 열, 소변의 변화, 전반적인 불편함. 좋은 소식은 증상에 대처하기 위해 항상 의약품에 의존해야 할 필요는 없다는 점이다. 다른 합병증을 방지하면서 회복 과정을 촉진할 수 있는 몇 가지 자연요법들도 있기 때문이다. 이 글에서는 요로감염이 생겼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다섯 가지 흥미로운 자연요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한다. 파인애플차. 파인애플차의 이뇨 성분은 감염균이 생겼을 때 요로를 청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파인애플의 활성 성분인 브로멜라인은 감염의 증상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박테리아 및 소염 성분이 있다. 재료: 파인애플 이 슬라이스, 물 두 컵, 오백 밀리리터. 사용 방법: 파인애플 슬라이스를 여러 조각으로 자른 후 물 두 컵이 든 냄비에 넣는다. 약불에서 팔 분에서 십 분간 끓인 다음 불을 끈다. 마실 수 있을 때까지 식힌 다음 거른 후 하루에 두 번 마신다. 셀러리차. 셀러리차는 요로감염으로 인한 불편감을 조절하는 항산화제 및 소염 성분이 함유된 차이다. 이것의 활성 성분은 흥미로운 이뇨 작용을 해 염증을 완화하는 것에 더해 신장 및 쓸개를 정화한다.
재료 샐러리 한 줄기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사용 방법 물 한 컵을 끓인다. 물이 끓으면 미리 씻어 잘라놓은 샐러리 줄기를 넣는다. 십 분간 차가 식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걸러서 마신다. 하루에 세 잔까지 마신다.
Well, folks, it's time to kick it old school. Uh, so you can feel
강황차. 강황은 커큐민으로 불리는 강력한 색소를 갖고 있다.
baby,
이것은 독특한 색깔을 내는 것에 더해 소염 및 항생작용을 한다.
baby.
이런 특성은 요로감염 및 염증을 해소하는 데 유용하다. 재료 강황가루 일 티스푼, 오 그램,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꿀. 사용 방법 강황 가루를 끓는 물에 넣어 오 분에서 십 분간 둔다. 그 다음에 꿀을 넣어 단맛을 낸 다음 마신다. 감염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하루에 두 컵씩 마신다. 마늘과 꿀. 마늘과 꿀은 다양한 감염증에 도움이 되는 천연 항생제군의 일부이다. 두 가지 재료 모두 요로 감염을 유발하는 박테리아의 증식을 늦추기 위한 한 가지 치료법으로 조합될 수 있다. 재료 마늘 일 쪽 꿀 이 스푼, 오십 그램. 사용 방법 마늘을 다진 다음 꿀과 섞는다. 잘 섞이면 공복에 먹는다. 원한다면 먹기 쉽도록 따뜻한 물을 한 컵 섞어도 좋다. 요로 감염이 치료될 때까지 매일 먹는다. 양파즙. 마지막으로 천연 양파즙의 황성분은 요로관을 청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강력한 항박테리아 성분이다. 게다가 이것의 소염 및 이뇨 성분은 요로 감염으로 인해 유발될 수 있는 통증 및 쓰라림을 완화할 수 있다. 이것은 조직에 저류된 체액의 제거도 촉진한다. 재료 양파 한 개 물컵 육십이 밀리리터 꿀 이 스푼 오십 그램. 사용 방법 모든 재료를 블렌더에 넣는다. 부드러운 주스가 될 때까지 간다.
이것을 하루에 세 번 마실 분량으로 나눠 마신다. 삼, 사일간 연속으로 마신다. 이 요법들 중 하나를 선택해 먹는 것은 가벼운 요로 감염으로 인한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하지만 부작용을 막기 위해 한 가지만 선택할 것을 권한다.